Fx에 대해서 얘가 삼입니다. 그럴 때 이 극한값을 물어보았어요. 그럼 얘의 특징을 보니까요. 지금 x가 영으로 갈 때 이 분모는요, 영으로 가죠. x가 영으로 가면은 얘가 영이면 일 빼기 일이니까 얘가 영으로 가요. 근데 극한값 존재하니까 얘도 영으로 간다는 거 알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에프엑스의 극한도 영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에프엑스 밑에다가는요, 이의 x승 마이너스 일을 있으면 되는 거잖아요. 그 깔아줄 건데 또 여기서의 포인트는 똑같으면 되는 거죠. 여기에 있는 x랑 x랑 x가 영으로 가면은 무조건 걔는 삼으로 간다. 꼭 x일 필요는 없는 거고요. 여기에 이엑스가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삼 엑스가 들어갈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럼 다 삼박자가 맞다고 하면은 무조건 삼이 될 텐데, 그러면 요거를 물어봤잖아요. 그럼 x 밑에 있었으면 좋겠죠. 누가? 이의 x승 마이너스 일이요. 그리고 바로 보상을 해줍니다. 또 이엑스 밑에는요. 이엑스 밑에는 여기 이엑스승이 오면 되잖아요. 그래서 밑에 또 깔아줍니다. 이에 이엑스 마이너스 일. 그리고 바로 보상을 해주는 거예요. 없던 걸 만들었으니까. 자, 그렇게 했어. 그리고 밑에는 일 더하기 x제곱이니까 이 옆에 있는 x제곱을 또 해주면 좋잖아요. 그래서 바로 또 보상을 해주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위아래 필요한 것들을 한번 곱해봤거든요. 그럼 이거의 값을 구하면 되는데, 또 이의 x승 마이너스 일은 x가 영으로 갈 때 필요한 게 있어요. 밑에 x가 필요하죠. 그래서 또 x를 곱해주고요. 또 이 밑에는 이엑스가 필요해요. 그래서 이엑스를 곱해줌으로써 여기에 이엑스가 더 곱해지면 되는 거니까 원래 x였지만 이엑스의 제곱이 되겠죠. 너무 좁게 써서 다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삐졌네. 여기에 x 곱했고 이엑스 곱했으니까 한꺼번에 이엑스 제곱을 곱해서 극한을 구하시면 돼요. 자, 이제 구해봤더니 요거는 네, 여기 때문에 삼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얘 때문에 삼이 되는 거죠. 여기에 이엑스, 이엑스, 이엑스 들어가도 x가 영으로 갈 때 이엑스도 어차피 영으로 가는 거니까 상관이 없는 거죠. 그래서 얘도 삼으로 갑니다. 얘는 일이고요. 알고 있다시피 또 일이에요. 얘도 일입니다. 그러면 x제곱, x제곱 없어지고요. 또 이가 남거든요. 그래서 남는 거는 삼, 삼, 이 해가지고 정답은 십팔이 되겠습니다. 연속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이게 십이래요. 자, 그럴 때 이것의 값은 얼마인가라고 물어봤는데요. 얘의 특징을 가만히 보면은요, x가 영으로 갈 때 분모가 영으로 가고 있죠. 그럼 분자도 영으로 가야 되거든요. 그래서 얘가 영으로 가려고 한다면은 엘엔 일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에프 이엑스는 영으로 갈 겁니다. 에프 이엑스는 x가 한없이 영으로 가면은 얘 또한 영으로 갈 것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. 그래서 우리 어, 이렇게 될 수 있는데 이런 형태가 나오면 무조건 우리가 십으로 쓴다는 거잖아. 그래서 얘를 살짝 변형해 가지고요. 이제 이런 형태를 만들어 보긴 할 건데요. 그러면은 밑에다가 필요한 걸 좀 곱해주도록 하면은 에프이엑스가 밑에 있었으면 좋겠죠? 우리가 x가 영으로 가요. 그러면 방금 전에 해봤듯이 에프엑스도 영으로 간다는 거 알 수가 있고요. ln 하고서 일 더하기 영으로 가는 애가 있잖아. 그러면 그 밑에다가 이거에 요 값이 와줘야 되는 거잖아요. 일 더하기 옆에 있는 값. 그래서 여기에 에프엑스를 적어주시고요. 자, 곱하기 우리가 원하는 거는 원래 x가 있었고 에프엑스는 없었으므로 이렇게 곱해주시면은 위의 식과 똑같은 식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에프엑스는 없어질 거기 때문에 그런 거죠. 얘가 얼마냐? 십이 됐어요. 아, 근데 내가 잘못 썼다. 여기 x가 아니라 이엑스였습니다. 역시 위에를 안 보고 썼더니 이런 불상사가. 어, 에프이엑스 밑에니까요. 일 더하기 에프이엑스야. 그러면 일 옆에 있는 이걸 써주셔야 되는 것이고 여기도 이렇게 그대로 얘를 없애주는데 얘는 근데 왜 x냐? 원래 x였으니까 그런 거죠. 원래 이엑스, x였기 때문입니다. 그러면 얘가 이 값은 얼마로 수렴하느냐 하면은 일로 가죠. 여기가 일 더하기 x, x꼴이니까요. 그런데 얘도 십으로 값이 있단 말이야. 그럼 얘가 얼마일 수밖에 없냐면 일 곱하기 뭐가 십이죠? 해서 얘도 아, 너 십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소중한 정보를 얻었는데 그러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밑에 x 있고 위에는 그 대신 두 배가 있는 거예요. 이것의 값이 얼마냐? 십이라고 했거든요. 근데 문제에서는 위아래가 똑같지 이것처럼 두 배가 되고 절반이 되진 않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서 일로 올라가려면요. 치환을 하는데 우리 가로 안에 있는 값이 어, 이엑스가 아니라 x잖아요. 그래서 이엑스를 t라고 치환을 합니다. 이엑스를 t라고 치환을 할 거예요. 그러면은 x는 이분의 일 t가 되는 것이고요. x가 영으로 가면 t도 영으로 가거든요. 그래서 t가 영으로 갈 때 영으로 갈 때 x 자리에다가 이분의 일 t를 집어넣고 이엑스는 t가 되니까 요렇게 자, 얘가 바로 얼마다? 십이다. 그럼 이분의 일이 올라와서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이분의 일은 이니까 두 배를 한 에프티 나누기 t가 바로 십이다 라고 해서 요것의 값은 얼마입니까? 네, 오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지. 그래서 얘는 정답이 얼마다? 오다 라고 구할 수가 있습니다.